명조 오역 때문에 한국 방랑자만 sweet하고 순한 맛이라고? 흔히 알려진 선을 넘지 마세요보다 더한 오역이 있었음. 다른 언어는 넌 이미 선을 넘었다 느낌. 오역 부분은 죽을 뻔한 플로로를 방랑자가 치료하면서 하는 말이라고? 출혈이 이 정도로 심한데 대체 왜 그냥 두는 거죠? 제가 도와드릴까요? 이게 오역이라고요? 중국 번역본. 피를 너무 많이 흘리고도 참견하지 않으면 네가 정말 죽고 싶다면 내가 통쾌하게 해줄 수 있다? 한국은 출혈이 이 정도로 심한데 대체 왜 그냥 두냐? 내가 도와줄까? 이 말인데 다른 언어는 그렇게 피를 많이 흘리고도 치료하려 하지 않다니 죽고 싶었으면 더 빨리 죽여줄 수 있었는데? 예? 사이코패스가 밈이 아니라 진짜였어요? 아니 이게 밈이 아니었다고? 죽고 싶었으면 내가 더 쉽게 죽여줄 수 있었는데 약간 이 뉘앙스 아니에요? 이러는 편하게 가게 해주지라고? 얘 악역한테는 가차 없구나. 대량으로 출혈하면서도 치료를 하지 않다니 그렇게 죽고 싶으면 편하게 해주지. 한국어가 약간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말만 보면은 저거랑 그렇게 크게 다르진 않는데 읽는 말투라던가 말하는 투에 따라서 이게 다르게 들리니까 그래서 거기서 차이가 발생한 것 같은데 이거는 좀 어렵지 않아요? 이건 좀 어려운 것 같은데 똑같은 단어인데 뉘앙스가 달라지는 그런 단어들 있잖아. 뭔가 그런 느낌인 것 같기도 하고. 신맵 사진 이벤트 중 플로로에 대한 방랑자 평가. 죽음의 피아는 라군나와는 아무런 관련 없어요. 그건 그냥 한 집요한 사람과 현실과 아주 뒤떨어진 광기 어린 소망에 관한 거예요. 이게 다른 언어로 보고 나중 평가를 보니까 방랑자가 플로로를 평가하는 스탠스가 확실하네. 진짜임. 테러리스트와의 협상은 없다임. 거의 한결같네.